안녕하세요. ABC를 사랑하는 BBC 카우보이입니다. 오늘 Old MacDonald had a farm. 그래서 소가 나와요. 소, 소, cow, 카, 아, cow, cow, cow가 나와요. 카우보이 보잖아요. 카우보이. <laughs> 제가 좋아하는 카우보이가 나왔어요. 저는 뉴질랜드에서 motor camp를 몇 년 했었어요. 그때 당시 알파카를 한 10마리 키웠어요. 10마리 키워가지고 알파카 boy가 되는데 이보다 좀 사람들이 다 카우보이라 그래요. 그냥 카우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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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boy, boy, 카우보이. Boy가 좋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들 old, old, old MacDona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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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cDonald had, had, had a farm, had a farm, Old MacDonald had a farm. 어저께 했으니까, 요전 했으니까 여러분들 입이 조금 이렇게 열렸을 수도 있어요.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천천히 할게요. 발음 엄청나게 좋아요. 이거 하면 굉장히 좋아져. 안 좋아질 수가 없어. 왜냐면 아주 어려운 발음이 많이 들어있어요. 여기에 동물 소리부터 시작해서. 한국서 여러분들 음메 음메 그러면은 미국서가 눈이 이렇게 돼. 오, 나 세상에 처음 듣는 소리야. 우리 그렇게 말 못해. 우리는 그냥 무무 그래. <laughs> 이렇게 하죠. 무무 그래. 미국서는 무무 이렇게 발음이 무무예. 무무라고 소리를 한다고 생각해요. 모든 영어권 사람들은. 음매라는 말 자체가 음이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그냥 무무 이렇게 소리를 한다고 생각하죠. 세종대왕 대단하신 분이에요. 네. 자, 다 같이 한번 할게요. 자, old, old Mac, old MacDonald and had, had a farm, had a farm. Old MacDonald had a farm. 자, Old MacDonald had a farm. Old MacDonald had, had, had a farm, farm. 이야, 이야요. 자, 여기까지는 오늘 여러분들이 하셨죠? 자, and on his farm, and on, and on his farm, and on his farm. 아, 이거 발음 좋아요, 여러분. 이렇게 재밌게 하시면 and on his farm, and on, and on 상태에서 his farm, and on his farm, he had a cow, he had a cow, he had a cow 이렇게 크게 말해. He had cow, a cow, he had a cow 이렇게 크게 말해. 이야 이야요. With a moo-moo, with a moo-moo here and a moo-moo there. Here a moo-moo here and a moo-moo there. Here a moo-moo here and a moo-moo there.
자, 여러분 조금 따라하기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자, 다시 한번 with a with with w I t h는 I 발음해줘야 돼요. With a 무 무가 길어야죠. 그러니까 짝대기 하나만큼 철자 하나만큼 길어야죠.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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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무가 아니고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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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th a 무, 무. 자, 여기 있습니다. With a 무, 무, with a 무, 무, with a 무, 무, here and a 무, 무, there. With a 무, 무, here and a 무, 무, there. 자, with a 무, 무, here and a 무, 무, there. Here a 무, 무, here a 무, 무, here, here. With a 무, 무. 아, 죄송해요. With a 무, 무. With a 무, 무, here and a 무, 무, there. 할 수 있겠어요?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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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네. With a 무, 무, here and a 무, 무, there. With a, wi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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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와 WI가 we, e가 바짝 붙어. With, with, with a, with a 무, 무, here and 다시 돌아 and here 무, 무, here and a 무, 무, there. With a 무, 무, here and a 무, 무, there. 끝에는 그냥 R 발음 안 해도 돼. There 그러면 돼. There, there. 자, with a 무, 무, here and a 무, 무, there, here a 무. 자, 올라갑니다. Here a 무, here a 무, there a 무. Here a 무, there a 무, here a 무, there a 무. Here 약간 약하게 할 수 있어요. Here, here, here a 무, there, here a 무, there a 무. Everywhere a 무, 무. 자, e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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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Everywhere a 무, 무. Everywhere a 무, 무. Everywhere a 무. Here a 무, there a 무, everywhere a 무, 무. Here a 무, there a 무, everywhere a 무, 무. 여기 조금 빨라요. 박자도 그렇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연습을 좀 많이 해요. Here a 무, there a 무, everywhere a 무, 무. Everywhere a 무, 무. Everywhere a 무, 무. Everywhere a 무, 무. Here a 무, there a 무, everywhere a 무, 무. Here a 무, there a 무, everywhere a 무, 무. Old MacDonald. 그 다음에 나오는 거죠. 마지막으로.
자, 마지막으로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E에서 길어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 E에도 쉽게 말하면 E, E를 두 개를 한 번에 받으니까 E, E, E는 항상 E, O도 길어야 돼요. O, O가 아니고 O, O가 하나 더 있다는 기분으로 O 이렇게 돼요. B, E, A, E, B, E, C, E, D, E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E, D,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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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인데 E 이렇게 길게 가야 돼요. E, O, O, E, I, E, I, E, I, O, E, I, E, I, O. 자, 충분히 여러분들 하시겠죠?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한 번만 더 하고 노래를 듣겠습니다. 아, 단어를 조금 해야 되네. 그렇죠? 단어 공부 좀 하고. 제가 지금 발음만 하고 있어요. 다른 건 아무것도 안 하고. 여러분들이 발음이 영어 말 못하는 영어는 여러분들 영어가 아니겠죠? 그렇잖아요? 말을 해야죠. 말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려서부터 이렇게 공부를 하고 대학까지 공부하고 또 외국에 나가서 외국에 그리고 우리 세대는 별로 영어하고 우리가 이렇게 카우보이처럼 외국에 나간 사람에는 별로 영어가 필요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2036년 이후의 세계, 그 세계는 영어 못하면 안 돼. 절대 안 돼. 세계로 치고 나갈 수 없어요. 영어를 잘해야 돼. 한글을 잘해야 되고 영어를 잘해야 돼. 그때는 한글이 대세가 돼야 돼. 한글이 세상을 지배하는 세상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카우보이 그 예측하는 거예요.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 오 진짜네 이럴 수도 있어요. 진짜요. 예. 이제까지는 영어가 대세였어요. 근데 앞으로는 한글이 받침 있는 거, 세계에서 받침 있는 거 우리밖에 없잖아. 이제까지는 영어가 130개지만 뭐예요? 일일이 말을 자음과 모음이 이렇게 붙어서 나는 소리가 아닌 게 대세였어요. 근데 앞으로는 아니에요. 받침 있는 글자가 대세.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한글을 가르치려면 어떻게 돼요? 영어를 해야죠. 한글만 가르쳐도 먹고 산다니까요, 여러분들. 앞으로 세상은. 근데 문제는 영어를 못하면 한글만 갖고 못 가르치잖아요. 영어 다 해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 특히 어린 학생들, 그 다음에 학생들, 어린 학생들. 2038년 후에 주인공으로 살아갈 사람들 다 영어를 해야 돼요. 네, 네. 열심히 해야 돼요. 열심히. 열심히 해야 돼요. 열심히 해야 돼요. 열심히. 자, 한 번 더 할게요. 천천히 할게요. Old, McDonald, McDonald, 날드 해도 괜찮아요. Nald, McDonald. 이게 오리지널이에요. McDonald, McDonald had a farm, had a farm, had a farm. Old MacDonald had a farm. 자, E, I, E를 길게, E, I, E, I, O도 길게. 자, 됐죠?
자, and on, and 뒤에 원래는 and on, and on, and on his, and on his farm. 빠와 아가부터 빠, 빰, 빠. 많이 붙이면 붙일수록 빨리 하면 할수록 외국에서는 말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 유명한 사람들, 말 잘해서 유명해진 사람 많잖아요, 미국에. 그게 다 말을 잘해서 그런 거예요. Farm, 빠. He had a cow. He had a cow. Cow와 아가 바짝 붙어서 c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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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카, cow, 카, 카, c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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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카, cow, cow. Cow 아니에요. Cow가 아니고 카, 아, cow, cow, cow. Cow와 cow는 틀려요. Cow는 틀려요. 두 자하고 세 개. 두 개 발음이 아니고 세 개 발음은 중요한 거예요. Cow. 세 개 발음을 해야 되죠. Cow, cow. 자, 이야, 이야요. 그 다음에 with, we, it. With가 아니고 we, it. I에 살짝 액센트가 있어요. With, with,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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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소가 우는 소리를 그대로 흉내낸 거예요. 무, 무. 영국 사람들 받침이 없으니까 아, 무, 소가 무, 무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무, 무. He, e, here. He, on the here. 여기서 노래를 부르니까 here and a. Here and a, 무, 무, there, there. Here and a, 무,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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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이렇게. 자, 그 다음 여러분들 here 바로 노래가 딱 돌아갑니다. 무무 there here 무 there 무 here 무 there 무 here 무 there 무 이렇게 되죠. Here 무 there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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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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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where 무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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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무 M O O니까 O가 두 개니까 무가 아니고 무, 우. 철자 하나만큼 길어져야 돼. 무, 무. Everywhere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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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Old MacDonald had a farm 이렇게 되죠. 이야 이야요. 여러분들 충분히 할 수 있겠어요? 점점 발음이 여러분들 좋아져요. 좋아지죠? 네, 좋아지고 있어요. 자, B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둥글둥글하고 우리는 바람, 뭐 이렇게 바람처럼 또는 뭐 봄 이렇게 하듯이 영국도 마찬가지예요. 이 B에는 모든 단어가 이렇게 부드러운 게 다 들어가 있죠. 부드러운 단어는 다 B에 들어가 있어요.
자, bake도 부드럽잖아요. 이렇게 bake가 빵 이런 좀 부드럽잖아요. 부드럽잖아요. 자, 이게 자, BAKE 발음입니다. 이거 좀 여러분 연습을 좀 하셔야 돼. 이거는 bake는. 자, 영국은 배에 액센트를 줬어요. 배, 배, 배. 아, 이거 지금 없어요. 오늘부터는 여기다 X, 요걸 두 개를 해놓은 거는 사전에 있는 그 발음 기호의 액센트예요. 액센트, 악센트의 액센트. 근데 요거는 평상시에 말을 할 때 이렇게 넣어요 다. 영국은 배에 액센트를 줘요. 그냥 배, bake. 그러니까 배, 배, bake. 배를 바짝 붙여 배, 배, bake. 배, 배, bake. Bake, bake. 크 하니까 이미 의가 붙었죠, 그때. Bake, bake. 그래서 의를 발음을 발음기호에 표시를 하네. Bake, bake. 자, 한국 bake는 아닌 것 같아요. 우리 학생들이 점점 어려워지게 만들어요. 옛날처럼 bake 그러면 되는데 자꾸 이렇게 흉내를 내다 보니까 bake, bake 그런데, 예, 미국은 베에이크 약하게 아주 크를 약하게 bake, bake. A 액센트를 배, bake, 베, 에이크. 배를 약하게 베, 에이크, bake, bake. 크를 하는 거예요. Bake. 이 말을 안 하는 게 아니고 약하게 하는 거예요. Bake. 이렇게. 우리 bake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건 아니에요. 제가 봐서는 아니에요. 제가 봐서는 아니에요. 발음이 아니에요. 자, 여러분 쉬운 것 같은데 참 어려운 발음이에요. 이런 것들이. 우리는 그냥 볼 그러잖아요. 볼 그러면 안 돼요. B-A-L-L이에요. B-A-L, 보, 올, 보, 올 이렇게. 볼 그래야지 볼 그러면 안 돼요. 보, 올, 볼, 볼. 볼을 바짝 붙여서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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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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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이렇게 돼. 볼, 볼 해야지 볼 이렇게 받침으로 꺾이면 안 돼요. 보, 보, 볼, 볼, 볼. 연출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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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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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이렇게 돼요. 볼, 볼, 볼. 아, 영국은 앞에다 액센트를 만약에 준다 그러면 앞에 줘요. 보, 보에다 줘요. 근데 미국은 보올에 줘요. 볼, 볼, 볼 하고 볼, 볼. 아, 이 발음 굉장히 어려워요. 이건 여러분들 한 10번 정도 반복을 하세요. 10번 정도. 왜냐하면은 이게 쉽지 않은 발음이기 때문에. 자, 우리 발레라 그랬잖아요. 그죠? 한국 발음이 가장 좋은데, 발레. 에? 발레. 그렇게 되면 앞으로 세월이 더 가야 돼요. 자, 영국 발음은, 이거는 발음기호에 있는 겁니다. 이 앞으로 두 개로 표시해요. 이걸 확실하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자, 배에, 배야, 배, 벨, 벨, ballet, ballet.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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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llet, ballet, ballet에, ballet. 발레를 ballet. 우리는 발레라고 ballet라고 그래요. ballet는 이건 지금 또 미국 발음을 이렇게 우리 스타일로 이렇게 표기한 거죠. 미국은 ballet, A 액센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 영국 영어니까 영국이 발음을 다 갖고 간 거에서 어떻게든 빠져나가려고 다른 쪽으로 만들어 가려고 하는 게 있는 거예요. 배, 벨, ballet, ballet, 벨, ballet, ballet, ballet. 조금 다르죠, 여러분들 생각에도. 예, 어쨌든 연습은 두 개라고. 미국 분에게는 미국 발음을 해주면 좋고, 영국이나 또는 세계 모든 나라에는 영국 발음이 가장 좋습니다. 예, 세계 모든 나라가 다 영국 발음을 해요. 영국 발음을. 자, 그 다음 요거도 조금 중요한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발음을 할 때는 상당히 중요한 단어예요. 자, 영국 발음은 버로 시작해. 버, 루의 액센트가 있어요. 요거 반드시 말하라는 거예요. L 안 하면 안 돼. 우리 못 알아들어. 이 얘기가 똑같아. 그러니까 거기다 액센트를 좀 주세요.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버, balloon, 룬, balloon, 벌루, 루에 balloon 이렇게 버, balloon, balloon, 룬, 룬의 액센트를 줘야 돼. 자, 미국은 벌, balloon의 액센트를 우, balloon 이렇게 ballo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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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lloon 이렇게. 자, 이거는 여러분들 연습을 조금 하세요. 자, 우리가 가장 헷갈리는 거 우리 한국에서 여기 답이 여기 있어요. 정답이. 자, 한글 그대로 갑니다. 자, 영국 발음은 버, 어, 나의 액센트가 다. Banana. 됐어요? 버나, banana, banana, 버나, ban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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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ana. 자, 미국은 A 액센트가 있어요. 그래서 영국이 나의 액센트를 주니까 나의 액센트 주면 똑같아지잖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A에다가 ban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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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 번, 니은에서 banana, banana 이렇게 ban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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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ana 확실히 달라졌죠. 이렇게 발음기호를 만들어서 바꿔버린 나라가 미국이야. <laughs> 영국 영어를 가지고 가서 이렇게 마치 전혀 다른 발음처럼 이렇게 만들어버린 거죠. 네. 이거 연습 많이 했어요. Banana, banana, 버나의 액센트에서 banana. 미국은 banana, A 액센트 banana, banana 이렇게 되죠. 오, 다 끝났네. 오, 빨리 끝났네요. 빨리 끝났어. 자, 그러면 여러분들 노래를 한번 들어야죠. 자, 여러분들 노래를 신나게 하셔야 돼요. 신나게 해야만 영어 발음이 자꾸 좋아져, 자꾸 좋아져, 자꾸 좋아져.
자, 여러분 제일 처음 어저께 한 거부터 해가지고 오늘까지 하고 나머지는 제가 하루에 딱 해, 다음번에는 한 번에 다 해줄게요. 예, 모두 6개 정도 되는데 거기 그 음만, 그러니까 똑같잖아요. 노래는 다 똑같이. 근데 이제 소, 뭐, 오리 이런 게 소리 내는 게 틀려서 그렇지. 다음번에 소리만 내는 걸 해서 끝까지 이렇게 부를 수 있도록 제가 해드릴게요. 예, 여러분들 열심히 하세요. 재밌어요. 어? 자.
Old MacDonald had a farm.
아, 나왔죠. Old MacDonald had a farm. 이렇게.
Old MacDonald had a farm, E-I-E-I-O. And on his farm he had some chicks, E-I-E-I-O. With a chick, chick here and a chick, chick there, here a chick, there a chick, everywhere a chick, chick. Old MacDonald had a farm, E-I-E-I-O.
오늘 한가요?
A cow!
The cow라고 했어요. The cow.
Old MacDonald had a farm, E-I-E-I-O. And on his farm he had a cow, E-I-E-I-O. With a moo-moo here and a moo-moo there, here a moo, there a moo, everywhere a moo-moo. Old MacDonald had a farm, E-I-E-I-O. A pig!
자, 한 번 더요.
Had a farm.
어저께 했죠? 그러니까, 아, 어저께 자꾸 어저께라 그래. 저번에, <laughs> 요번 촬영하는 거.
Old MacDonald had a farm, E-I-E-I-O. And on his farm he had some chicks, E-I-E-I-O. With a chick, chick here and a chick, chick there, here a chick, there a chick, everywhere a chick, chick. Old MacDonald had a farm, E-I-E-I-O.
두 번째 거.
A cow!
The cow.
Old MacDonald had a farm, E-I-E-I-O. And on his farm he had a cow, E-I-E-I-O. With a moo-moo here and a moo-moo there, here a moo, there a moo, everywhere a moo-moo. Old MacDonald had a farm, E-I-E-I-O.
자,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Old MacDonald had a farm.
Old MacDonald had a farm. 그죠? 자, 이거 다 따라하셔야 돼요.
Old MacDonald had a farm, E-I-E-I-O. And on his farm he had some chicks, E-I-E-I-O. With a chick, chick here and a chick, chick there, here a chick, there a chick, everywhere a chick, chick. Old MacDonald had a farm, E-I-E-I-O. A cow!
The cow.
Old MacDonald had a farm, E-I-E-I-O. And on his farm he had a cow, E-I-E-I-O. With a moo-moo here and a moo-moo there, here moo, there moo, everywhere moo-moo. Old MacDonald had a farm, E-I-E-I-O.
자, 여러분들 드디어 BBC, 아, 참 어려운 거예요, 그죠? BBC라고 또 그러다 그랬잖아. BBC, World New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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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ld News. 영국은 L 발음을 하고 미국은 R 발음을 해요. 그 WORLD에서. 그래서 World News. 영국은 Wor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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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ld News, News 네 개를 이렇게 하나처럼 발음하면, 뉴스처럼 발음하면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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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뉴스처럼. New, new, 뉴스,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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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해서 뉴스처럼 들리면 최고예요. 근데 뉴스라고 두 개를 발음하면 안 돼. 반드시 네 개를 해서 상대방이 네 개를 들었는데 뉴스처럼 들리면 최고 좋은 발음이에요. 자, 여러분. 자, 여러분이 BBC 발음은 굉장히 좋은 발음이에요. 여러분들이. 자, 여러분들 또 만나요.
Seria, num país civilizado, um crime contra a segurança nacional, antes de mais nada.
Ele cometeu um crime contra. Contra quem? Não é contra a minha pessoa. É contra o Estatuto da Presidência da República.
이분은 영국 분이 제가 봐서는 아니에요.
Contra a Constituição e contra as prerrogativas constitucionais da presidência.
그래서 이 독일 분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Sem, por quê? Porque não tinha autorização do Supremo Tribunal.
발음이 조금 여러분들 듣기 좀 그렇죠.
Então você veja que havia, naquele momento, o intuito de prejudicar o meu governo, de desestabilizar o meu governo.
Ele não poderia ter divulgado aquele grampo.
But Judge Moro said that his actions were in the public interest.
The judge가 나왔어요. The judge, the judge, the judge.
Democracy in a free society, he wrote, requires that the governed know what their governors are doing, even when they try to act in the dark.
Require 나왔어요. Require.
The reaction on the streets was fury.
Reaction 나왔어요. Reaction.
1.4 million marched in Sao Paulo, outraged at the emerging evidence of a cover-up at the very highest level.
1.4 million 나왔어요. 1.4 million.
The next day went very badly for Dilma.
The next day 나왔어요. The next day.
Lula's appointment as chief of staff was blocked by the courts, and the lower house of Congress elected a special commission to impeach her, charging her government with breaking budget rules.
The next day. 자, 여러분들 BBC 방송 열심히 보시고, 여러분들 BBC 방송 열심히 보시고, 열심히 공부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In April, the